스님, 저는 초보자라서 명상에 대해서 <laughs> 잘 모르겠는데 오늘은 스님께서 그 뭐 가거는 <laughs> 흘러가고 이런 거 할 때 눈물이 너무 눈물 콧물이 너무 많이 나와서 이제 참을 수가 없어서 제가 스님이 말씀한 덜숨 <laughs> 덜숨 날숨 이렇게 하면서 명상을 했거든요. 그게 옳은 방법인지.
눈물이 난다고요?
<laughs> 예, 눈물이 <laughs> 그냥 <laughs> 너무 많이
아, 명상을 하면서?
예.
어,
그래서 그게 이제 멈추려고 제가 멈추지지를 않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제가 마음으로 그냥 덜숨 날숨 <laughs> 이러면서 그렇게 하니까 조금 멈춰지더라고요. 그게 그 눈물이 날 때 그게 옳은 방법인지 궁금합니다. <laughs>
그 수행을 하면서 눈물 나는 건 상당히 좋은 겁니다, 이게. 왜냐하면 이 보통 그 수행을 하면서 우리 마음의 패턴이 완전히 바뀌거든요. 마음이 한번 뒤집어지는 겁니다. 저 밑에서부터. 그러면서 이제 온갖 감정들, 온갖 진짜 그 생각도 못했던 저 그 내면 깊이 있던 생각들도 막 드러나기도 하고 한단 말이죠. 그 과정에서 온갖 감정이 드러나고 눈물이 나기도 하고 하는데, 그 좀 뭐 눈물 나면 어떻습니까? 그냥, 그냥 그 참으려고 하지 마시고 눈물이 나면 눈물이 나는갑다 하고 그대로 놔두시면 그게 일종의 내 마음이 좀 정화되는 과정입니다. 정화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눈물이 날 때, 나, 날 만큼 나면, 나고 나서는 또 이제 그게 멈춥니다. 내 마음에 이런저런 좀 불순물들이 좀 다 이제 배출되고 나면 또 눈물도 멈추고 그러면 마음이 훨씬 좀 가벼워집니다. 그러니까 굳이 그것들을 막 멈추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고 그냥 배운 대로 그 수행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전혀 문제가 아니고, 어, 이 수행을 하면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. 그러니까 그, 그 이상한 게 아니니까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예.